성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강동우 성의학의 정석.
백혜경의 성의학의 정석. 우리가 성의학 그러면요, 잘 아시는 분들도 많은데 모르는 분도 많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성의학이 뭐죠, 선생님?
성의학은 일단 성의학, 그러니까 성에 대한 의학인 거죠. 그러니까 성을 다루는 이제 성기능 장애 또는 성 문제, 뭐 부부간이건 커플간이건 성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 문제를 의학적으로 어떤 게 문제인지 원인도 파악하고 또 어떻게 치료해 나가는지 치료 방법을 제시할 수 있는 학문이죠.
네. 예.
네.
그래서 우리가 그 성의학을 배우기 위해서 미국 킨제이 연구소를 다녀왔잖아요. 그죠? 저희가 있었던 킨제이 연구소를 통해서 이제 킨제이 보고서가 뭐냐면요, 인간의 성을 처음으로 통계화를 시킨 거예요. 그래서 그 통계가 나오면서 규준이, 정의가 잡히고 평균이 잡히고, 그러면서 정상 비정상 구분하게 됐잖아요. 그죠?
네, 그렇죠.
예.
킨제이 박사가 원래 동물학자였죠. 그 하버드 출신의 동물학자라서, 예, 동물 통계학자인데 킨제이 보고서가 나온 지가 거의 한 60년?
동물 통계학자. 예. 무려 60년이죠.
예, 1948년에 남성에 대한 보고서가 나오고 1952년에 여성에 대한 보고서가 나왔는데, 예, 53년에 보고서가 나왔는데 성이 그 전까지만 해도 그냥 은밀하고 뭔가 중요한 거긴 한데 그냥 이렇게 학술적으로 얘기하기에는 뭔가 좀 부끄럽기도 하고 한 번도 다뤄진 적이 없었는데 그거를 학문으로 만든.
예. 예. 53년. 예, 5년 만에. 킨제이 보고서 나온 이후에 이제 의사들이 이제 성을 다루기 시작했고요. 그래서 마스터 앤 존슨이 실제 남녀의 성을 생리적으로 이제 관찰합니다. 거기서부터 이제 치료의 방법들이 시작되고, 지금 현재는 이제 수많은 학자들을 거쳐서 그 비아그라 나오고 발기 유발제라고 그러죠, 그죠? 비아그라 나오고 또 다른 분야에서 어떤 성기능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방법들이 없을까를 찾는 춘추전국 시대예요. 그래서 성의학이란 건 사실은 그것과 해당되는 정신과, 내분비내과, 신경과, 비뇨기과, 산부인과, 예, 그리고 혈관내과 이런 분야 포함해서 마지막으로는 부부의 문제이구나 남녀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부 치료의 개념까지 들어가 있는 것이 성의학이고, 그래야 치료가 잘 됩니다, 실제로.
네. 그래서 뭐 친밀관계의 한 부분으로서 성이 중요하고 또 성이 친밀관계를 또 강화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 두 가지가 사실 사랑과 성, 이게 물고 물리는 관계라는 거를 많은 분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고 저희가 네.
그렇죠. 예. <clears throat> 예, 그걸 저희가 얘기하면서 앞으로 보여주죠, 뭐. 예.
오늘 주제는요, 일부는 알고 계시고 일부도 쓰고 있을 거예요. 일단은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겁니다. 예, 여성의 윤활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.
네.
예.
왜 윤활제를 싫어하세요?
일단은 그 지저분한 모텔에 많고요.
네.
저는 자판기 문화의 그 윤활제가 참 싫어요.
왜요?
예.
자판기가 굉장히 또 편리할 수 있고, 이 윤활제 같은 경우는
그 백 선생님, 우리 모텔 별로 안 가봤잖아요.
<laughs> 편리할 수도 있고 은밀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사실 좀, 예.
연애할 때 몇 번 가봤지만. 윤활제 있는 거, 윤활제, 예, 예, 예. 자판기로 필요한 게 뭐 콘돔은 살 수는 있어요. 근데 문제가 이 윤활제가 사실은 필요한가요?
그렇죠.
아시잖아요. 예.
그렇죠. 이제 윤활제가 이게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흥분이 됐을 때 가장 대표적인 반응이 이제 흥분 반응 중에 이제 분비가 되는 거죠. 분비가 되는 건데 이 분비가 잘 안 될 때 이거를 도와주는 역할로 윤활제를 흔히 많이 사용을 해요. 근데, 예.
그리고 실제로요, 그 산부인과 일부겠죠. 산부인과 병원 가면 윤활제를 권고를 하세요.
네.
분비가 안 되니까 윤활제를 써라고 이렇게 권고를 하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렇죠. 일단 당장은 머리 아프면 진통제 먹듯이 당장 급할 때는 도움이 되는 듯 보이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게 치료가 아니라는 게 문제인 거죠.
그렇죠.